가자!
진짜 힙해요. 트렌디하고 너무 재밌는 것도 많고.
굿즈도 많고 먹거리도 많고 다양하게 볼거리가 많습니다.
불교가 진짜 젊어졌다라고 느껴지는 행사인 것 같아요.
이천이십오 대한민국 불교문화 엑스포, 예, 사회적으로 큰 관심을 끌고 있는 불교박람회의 마지막 이벤트입니다. 하나의 마지막 이벤트고요. 불교 문화의 진수, 불교 문화의 참맛을 만끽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울림이 소리 너무 좋다. 와.
에스엔에스에서 보고 요즘에 약간 좀 핫하다 해가지고 궁금해서 와봤어요. <laughs>
생각보다 티셔츠도 많고 이런 굿즈 좀, 좀 엠지스러운 굿즈도 많고 그래서 조금 관심이 좀 많이 갑니다.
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, 디자인이 있고요. 거기에 이제 부처님의 따뜻하면서도 슬기로운 말씀, 그것이 두 개가 콜라보가 돼서 그게 어떤 폭발적, 폭발력을 발휘를 해서 굿즈가 인기 있는 것 같습니다.
제가 초역부처의말을 되게 인상 깊게 읽었었는데 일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힘에 부치는 순간들이 분명히 오는데 그럴 때 그 책을 몇 소절 읽으면 어, 그냥 세상에 화날 일이 없어요.
네.
요즘 저희 세대들이 많이 또 힘들어하는데 그런 힘들어하는 것들을 불교에서 또 많이 위로를 얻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밈과 좀 재미로 힘들다고 해가지고 그걸 좀 진지하게 다가가는 게 아니라 또 유쾌한 매력으로 다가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좋아해 주는 것 같습니다.
이건 서핑하는 부처님인데요. 어, 요즘에 이공삼공 세대들 사이에서 서핑이 굉장히 유행이기도 하고 많이들 하시는데 굉장히 온화한 표정으로 서핑을 하는 그런 부처님의 모습을 그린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만들게 됐고, 거센 파도처럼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예쁜데 한 번만 해보자. 진짜. 음, 예쁘지 않아?
예쁘다. 특히 요즘에 이 복숭아 염주를 꼽을 수 있고요. 엠지세대가 불교 굿즈의 매력을 느끼는 건 단순히 종교적인 이유를 넘어서 힐링과 자기만의 스토리를 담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불교의 상징이 가진 평온함과 마음을 다스리는 메시지가 요즘 바쁘고 불안한 시대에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.
오늘은 제가 오면서 그 후기 같은 걸 봤는데 수건 같은 게 있길래 요게 갖고 싶어가지고 요거 사러 왔어요.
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?
어, 걔 되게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
제가 무교라서 불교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굿즈는 저처럼 이제 다이어리 꾸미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그냥 쉽게 접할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소원란은 자기가 원하는 거, 마음속에 제가 이제 뭐 내가 이루고 싶다 이런 거 적어주시면 돼요.
아, 네.
응, 응.
우리 가족들, 이제 아이 둘이랑 민채, 태율이, 이제 신랑 김경수 씨까지 좀 건강하고 좀 잘 풀렸으면 하는 그런 소원을 빌었습니다.
어, 너무 몰랐던 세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런 다양하게 이렇게 있는 것들도 처음 봤고 어, 조금 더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
일단 조미료가 없고요. 그다음에 어, 완전한 채식 비건이고요. 그리고 화학적인 거를 첨가하지 않고요.
저희 사찰 음식만의 좀 매력이라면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?
오래 삽니다. 건강에 좋습니다. 사계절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
평소에는 좀 기름진 거 고기를 좀 많이 먹었었는데 사찰 음식을 먹으니까 확실히 기름진 것도 좀 적고 어, 먹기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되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.
다른 음식보다 조미료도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사찰 박람회에 왔는데 건강까지 잡아가는 것 같아요.
에, 선불장이라고 하는 그 글기, 그 쌀 한 톨에는 그렇게 무게가 일곱 근 같은 그런 무거운 무게가 있다. 그래서 쌀 한 톨도 이렇게 함부로 해서는 안.
일단 스님 말씀이 정말 마음에 도움이 많이 됐고요. 요즘 정말 힘든 일 때문에 마음이 안 좋았는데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조금 마음도 정리할 수 있었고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사실은 모든 종교가 똑같을 건데 똑같아야 된다고도 생각을 하는데, 불교에서도 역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라고 하는 진리를 전하고 있거든요. 그런 맥락에서 모든 것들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 어떠한 것들도 배척하지 않고 모두 수용하는 그런 마음가짐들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불교가 그렇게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는 모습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불교 용품도 많이 사고 불교 음식도 많이 먹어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저는 무교인데 불교에 대해서 조금 힙하게 다가갈 수 있는, 젊은 사람들도 다가가기 쉬운 행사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어, 체험하기 너무 좋았습니다.
힘든 시기가 누구에게나 있을 것이고요. 그때마다 이제 또 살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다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어려움들은 결국에는 지나갈 것임을 잘 아시고 조금만 잘 버티신다고 한다면은 잘 지나가게 될 테니까는 좀 힘내시기 바랍니다.